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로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연결된 소중한 시간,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아내는 병원에 가서 씨티를 찍고 저는 또 백신 일 차를 맞는 날이라 함께 하지 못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다행히 형수님이 도와주시고 또 아들과 딸이 함께해서 온 가족이 어려움의 하나가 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주님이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되어서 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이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두 번에 걸쳐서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이 왠지 모르게 그 바로의 가슴에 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되고, 그래서 많은, 어, 애굽의 사람들, 애굽의 그 현인들을 부르고 점술가들을 불러서 그 꿈을 이야기하고 해석을 듣지만 만족하지 못합니다. 팔 절 말씀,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렇지요. 하늘의 뜻을 세상의 지혜로는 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감추신 것을 세상의 학문과 주술로 풀 수는 없는 것이지요. 아무리 풀어도 그것은 더 답답할 뿐입니다. 바로 이 바로 왕이 꾼 첫 번째 꿈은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있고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있는데 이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아름답고 살찐, 아, 일곱 암소를, 어, 먹어버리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두 번째 꿈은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있고 후에 나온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있더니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키는 꿈입니다. 이 꿈을 애굽의 모든 현인과 점술가들을 불러 이야기하지만 그 누구도 속 시원하게 바로의 마음에 해석해 드리지를 못합니다. 그러자 만 이 년 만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게 되고 그 요셉을 바로에게 소개합니다. 구 절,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은 꿈을 요셉이 해석해주고 그 꿈대로 자신이 복직되어 나갈 때 아마 요셉에게 단단히 약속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만 이 년 동안 잊어버렸습니다. 이게 세상이고 이게 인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만 이 년 만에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꿈을 꾸게 하고 그로 인하여 번민하게 하면서 요셉을 다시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잊어버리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기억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모든, 모든 현인과 점술가가 해석하지 못한 꿈임에도 당당하게 요셉을 기억하고 바로 왕에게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끄신 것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애굽의 모든 현인이 풀지 못한 것을 히브리 노예이며 죄수인 요셉에게 풀도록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붙여서 요셉이라는 사람을 쓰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어 놓는 거지요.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는 언제나 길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는 요셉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바로는 술 맡은 관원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요셉을 신뢰하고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그렇게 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에 이런 확신으로 그를 부르게 하신 거죠. 일반적인 상식으로 애굽의 최고 현인들이 풀지 못한 것을 히브리 노예이며 죄수인 요셉에게 풀라고 그 왕이 그렇게 요청하는 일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시죠. 잊은 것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계실 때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애굽 왕의 확신 앞에 요셉은 더 놀라운 답으로 답을 합니다. 십육 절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은 이 순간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당당하게 그는 믿음을 고백합니다. 조금의 두려움 없이 바로가 신이라고 일컬어지는 세상, 우상숭배가 만연한 애굽의 한가운데서 그 나라의 왕 앞에 그는 당당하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요셉의 믿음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이 찬양이 생각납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요셉은 너무도 당당하게 그리고 확신 있게 하나님께서 편안한 대답을 바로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요셉의 믿음이 큰 울림으로 오늘 제게 들려집니다. 그리고 요셉은 바로의 꿈을 듣고 바로 놀라운 해석을 준 후에 결론도 이렇게 맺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바로에게 꿈을 두 번 겹쳐주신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통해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을 잘 관리하여 애굽이 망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감옥에서 잊혀진 사람 요셉을 등장시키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찬양합니다. 만 이 년의 시간을 요셉은 얼마나 답답하고 힘겨웠을까. 그러나 요셉은 이 자리에서 조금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당당하게 애굽왕 바로 앞에서 하나님이 해석하신다고 말하며 조금의 두려움도 없이 꿈을 해석하고 대안까지 제시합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만 이 년의 시간 요셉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믿음은 더욱 신실해졌으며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통해 하늘의 지혜를 품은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됩니다. 이 시간은 주님과 더 깊이 연결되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잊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다시 기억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이라는 시간을 내 생각처럼 되지 않았다고 허송세월하며 원망불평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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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을 것을 다짐해 봅니다. 아내도 나도 근본의 시간이 주님께 더 깊이 연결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자리가 꿈과 연결되는 자리며 그 꿈을 이룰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갖추는 소중한 자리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더 깊이 주님과 연결되고 주님을 더 알아가며 믿음이 더 신실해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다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이 종을 이 소중한 자리에 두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그 모든 순간에 믿음은 더 신실해지고 하나님과 더 깊이 연결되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덧입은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엉뚱한 것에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오늘도 주님과 연결된 가장 소중한 시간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소서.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만 이 년이라는 시간에 요셉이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복직되어 나가면 나한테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이 년이란 시간 감옥에서 죄수의 삶을 살아낼 때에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많은 그 이 년이라는 시간 요셉은 더 하나님과 연결되고 더 깊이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신실해지는 시간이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오늘이라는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생각과는 다른 오늘이라는 현실 앞에서도 당당하게 요셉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결단해보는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